안녕하세요. 선화TV의 박PD입니다. 우리 먹사랑 여러분 잘 계시죠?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김치가 너무 맛있게 익어갖고 김치를 한번 먹으려고요. 배추김치, 파김치, 오이김치 이렇게 먹으면서 계란말이, 스팸, 그 다음에 돼지고기, 양파, 호박, 된장 이렇게 해서 강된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된장찌개, 호박볶음, 그 다음에 모듬 쌈채소 준비했고요. 오늘도 맛있게 아주 잘 먹겠습니다. 먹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잘 먹을게요. 먼저 음료수부터 딸게요. 계란말이부터 하나. 김치가 너무 맛있게 익었어.
와, 어우, 너무 맛있다. 상추에 쑥갓. 아, 강된장이 너무 맛있게 됐는데, 이거? 짜지도 않고.
현아,
응. 아,
맛있어?
응, 맛있어.
어우, 잘 먹었다. 아, 오랜만에 김치를 갖다가 원 없이 먹었네요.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. 어우, 김치가 진짜 맛있게 익었다, 이거. 근데 파김치가 좀 억세긴 억세.
그래?
맛있긴 한데 억세. 끄! 끄!